강원도 행복청.
자, 오늘도 즐기면서 배우는 학습 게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놀이의 기본 개요부터 게임 방법 설명, 기대 효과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놀이는 계급놀이가 되겠습니다. 이 계급놀이는 조선시대의 계급을 말하며 여기에 플라잉디스크 골프 놀이를 함께 결합한 놀이가 되겠습니다. 일단 계급에 대해서 먼저 같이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조선시대 계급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선시대 계급은 양천제입니다. 양천제는 양인과 천인으로 되어 있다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양천제에 대해서는. 자, 그러면 양천제가 무엇인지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천제란 모든 백성을 양인과 천인으로 구분한 것입니다. 그래서 양인과 천인으로 구분한 것을 양천제라고 합니다. 양민은 왕으로부터 일반 서민에 이르기까지 천민 이외의 모든 사람을 지칭한 것을 말합니다. 그 양인은 아까도 말했듯이 왕에서부터 일반 서민까지 모두를 이루는 말입니다. 천민을 제외한 모든 사람을 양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노비는 신분적으로는 주종관계에 의해 소유주에 속하는 매매, 상속, 증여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노비의 개념이 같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양천제로 이어져 내려오다가 이제 반상제라는 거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았을 텐데요. 양인에는 양반과 중인, 상민으로 나뉘어지며 천인에는 노비와 백정 등이 포함되는 이 반상제에 대해서 들어봤을 겁니다. 이 반상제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상제 중에 왕은 이 절대적인 존재로서 왕 그 자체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양반은 최고 계급이라고 할 수 있죠. 벼슬과 관직을 할 수 있는 계급입니다. 양반은 문반과 무반을 합쳐서 양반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문반은 이렇게 문과에 급제한 것을 말할 수 있기 때문에 흔히 알고 있는 펜을 잡는다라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무반은 우리가 이제 무력이 있어야 되겠죠. 그런 우리가 무인들을 우리 무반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중인이 또 있는데요. 중인은 의관, 역관 등의 낮은 계급을 했던 계급을 중인이라고 합니다. 흔히 이제 기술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을 하는 사람인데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듯이 의원들, 이제 지금의 의사죠. 의사분들이나 혹은 이제 역관, 우리 이제 통역해주고 이런 분들이 이제 중인에 해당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상민이 되겠는데요. 농업, 공업, 상업 등에 종사하는 일반적인 계급을 말합니다. 자, 상민이라고 하면 이렇게 농사를 짓거나 아니면 이런 공예품을 만들거나 혹은 장사를 하시는 그런 사람들이 종사하는 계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민은 노비나 백정, 무당 등에 종사하는 가장 미천한 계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조선시대의 계급을 알아봤는데요. 그러면 이 조선시대의 계급과 자, 플라잉 디스크 골프와 결합된 놀이입니다. 규칙은 플라잉 디스크로부터 가장 가까운 천민, 상민, 중인, 양반, 왕으로 포인트를 잡아줍니다. 플라잉 디스크 골프 캐처와 가장 가까운 쪽에 있는 천민과 가장 멀리 있는 쪽이 왕이 되겠죠. 그러면 친구들끼리 줄을 서서 천민서부터 플라잉 디스크를 던져서 캐처에 넣습니다. 만약 천민 자리에서 성공하면 그 친구는 바로 상민 자리에서 던질 수 있습니다. 그 친구가 만약 상민 자리에서 실패하면 그 뒤에 있던 친구가 천민서부터 다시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 모든 친구가 실패를 한 뒤에 다음 내 턴이 오면 그때는 내가 실패했던 곳에서부터 시작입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 한 친구는 상민에서부터 실패했기에 상민서부터 바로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규칙 중에 하나인데요. 양반 계급 자리에서 성공을 하면 인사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천민에서 중인까지 있는 친구들을 1계급을 올리거나 내리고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중인에서 양반으로는 못 올리고요. 중인에서 상민으로 떨어뜨리거나 상민을 중인으로 올리거나 천민을 상민으로 올리거나 상민을 천민으로 떨어뜨리는 이 인사이동이 가능합니다. 한 명 친구에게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왕이 되면 이 게임이 끝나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배웠던 조선시대 계급과 플라잉 디스크 골프를 합쳐서 한번 재미있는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 한번 실제로 하는 장면을 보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넣었으니까 조금 있다가 애들 다 돌아와서 너 차례 직전에, 알겠지? 아!
야, 이건이 너야. 이거 성공했어, 니.
한 사람한테 두 번 떨어뜨리는 거 없어. 왕 도전입니다. 왕 도전. 자, 과연 넣을 수 있을지. 와! 왕이야! 왕!
강원도 행복청.